오늘도 한번 고산이 아닌 야산으로 한번 가볼라 그래요. 등잔 밑이 어둡다고 어, 높은 산으로 다닐 필요가 없는 것 같아. 뭐 어쩌냐게 비가 조금 와줘가지고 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보시다가 이렇게 작은 화면으로 보시면 답답하시잖아. 제가 저기 좋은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 거 볼 적에만 그렇게 하셔야지 다른 거 볼 적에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손으로다가 위로다가 한 번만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 이렇게 큰 화면으로다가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크게. 그리고 이걸 작은 화면으로 할 적에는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아래로다가 이렇게 터치를 하면 작은 화면으로 가고, 이렇게 대고 위로 터치하면 크고, 이렇게 하면 작고. 제 채널 볼 적에만 하세요. 자, 하늘 좋고, 저 이제 저게 제 한, 하늘비 저 산, 산악용 오토바이. 허, 멋있죠? 껌뻑껌뻑 불도 나오고 뭐 사이카 같네. 사이카. 사이카 뭔, 뭔지 알, 아시죠? 옛날에 딱지 많이 끊기셨잖아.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씨, 다시 왔네. 야, 이 핸드폰을 안 가지고 갔어. 야, 저기까지 올라가서, 저기 올라가다가 생각났으니까 그렇지? 아유, 매미. 매미가 무한 거. 한번 자세히 봐드, 보아드릴까? 자, 이게 참매미야, 참매미. 이게 뭐, 싹은 저거 비슷하게 생겼는데 잎사귀도 그렇고, 어, 참매미 잘 보셔. 또 솜털 뽀송뽀송하게 난 이런 꽃을 또 좋아하는 분이 계시더라고. 어, 자, 이렇게 어, 신기하죠? 이렇게 어떻게 거기서 탈피가 싹 돼갖고 나오는지. 자, 이제 핸드폰을 찾았으니까 이제 가보자고요. 아, 머리가 까막머리라 갖고 핸드폰을 여기다 버리고 가가지고 다시 왔어. 자, 요번엔 진짜 갑니다. 아, 정말 날씨 좋지요? 이 푸르름, 이 계곡의 물소리는 뻥이고 오토바이 소리 텅텅텅텅텅텅. 자, 제가 사는 고향입니다. 나방이도 날아다니고. 야, 쉽게 여기를 왜 와서? 여기 들어오면은 출연료 줘야 되는데 나, 나는 돈이 없어갖고 출연료 줄 게 없다. 저 구름. 야, 좋으네. 저 새끼 또 들어왔네. 출연료 이 새끼 안 줄 거야? 저작권도 안 주고. 자, 이제 포인트 포인트에 왔으니까 서서히 한번 야산 포인트, 아무도 모르는, 의외로 이런 고산보다 한번 야산에 와봤어요. 그래서 등잔 밑이 어둡다고 이런데 안 왔을 수도 있고, 야산 쪽이 이슬이 많이 내려서 그런지 싸리버섯이 더 컸더라고요. 그래서 야산 쪽을 내려와 봤으니까 한번 포인트에 가보고 없으면 뭐 도로 또 높은 데로 가봐야지 뭐. 자, 야산에서 나는 포인트에 왔습니다. 근데 야산이 의외로 사람들이 덜 다니기 때문에 자꾸 산행하는 분들이 높은 데로만 올라다니니까 음, 이런 야산을 한번 공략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못 먹어도 고라고 해서 음, 날마다 그 가던 데만 가시지 마시고, 이런 말은 조금 있다가 제가 딴 다음에, 어, 왕창 딴 다음에 그건 말씀드릴게. 오늘은 장갑도 안 끼고 오고 낫도 안 갖고 오고, 산에서 호랭이 만나면 어떻게 하려고. 호랭이보다도 저는 산에서 그런 나, 남자분, 남자분보다 어, 여자분 만나면 더 겁나요. 왠지 아시죠? <laughs> 제가 잘생겨갖고 달려들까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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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그 미련을 버리셔서이지, 박선생. 그 미련 때문에 또 왔는데. 야, 개 없어, 개 없어. 야, 개 없어, 개 없어. 야, 개 있어야 되는데 개 없어, 개 없어. 멍멍, 멍멍, 멍멍이 없음. 응, 개쌀이 없음, 개쌀이. 야, 개쌀이가 있어야 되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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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이렇게 욕했더니 산, 산신령께서 노하셨나 보네. 좋은 말씀 쓰시라고 나를, 어이씨, 발을 걸으셔서, 발 걸어가지고 금방 보셨죠? 카메라 저기 집어던졌던 거. 어, 그리고 이 카메라 이 눈탱이에 뭐가 꼬였어. 눈, 눈곱이 꼬였어. 눈곱을 좀 닦아줘야 될 것 같아. 야, 어디, 이 눈, 어떻게 이분은 눈을 세 개를 갖고 계시네. 하나, 둘, 셋. 아이고, 눈이 세 개래 가지고 세수하기도 힘, 힘드시겠어. 자, 제 카메라도 다시 눈탱이를 닦았으니까 이 잘 닦은 눈탱이로 한번 또 쳐다보겠습니다. 아, 그런 이런 맵, 맵, 맵이라 그러나? 그런 거 하나 개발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카메라로 이렇게 비치면 싸리버섯을 설정을 해놓으면 착 가다가 스톱, 쌀이 있습니다 주인님. 탁 비치면 능이 있습니다. 스톱하세요.
이런 거. 아, 이런 거 한번 제가 개발해 볼까요? 아, 이런 거 개발하면 유튜브 사장보다 더 많이 벌을 것 같은데? <laughs> 뻥이라고요? 그건 될 수가 없다고? 아, 글쎄, 남이 안 된다 그럴 때 해야만은 되는 거 아닌가요? 남이 된다 할 때 하면 안 되고, 남이 안 돼. No, no, no. 고개 절레절레. 그런 건 절대 개 안 돼. 이럴 때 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제가 연구 좀 해볼까? 이렇게 가다가 싸리가 있어. 그러면 띠띠띠띠 지뢰 있습니다. 아, 지뢰가 아니고 개싸리 있습니다. 띠띠띠띠 능이 있습니다. 아, 이거 괜찮은데요? 한번 그거 개발해서 전 세계 약초꾼들한테 하나 다운받는데 얼마 받아야 되지? 아, 이 개발도 안 하고 벌써 얼마 받을 생각이나 하니 되겠어? 알았어요. 제가 한번 우리 집 개를 끌고 다니던지 해갖고 개, 그 웹을 개발한다는 건 이 농사꾼이 하기는, 이 산촌 사나이가 하기는 뻥이고, 우리 집 그 똘똘한 망치, 쇠 망치, 쇠망치 말고 개망치, 개가 똑똑한데 그놈을 들고 다니면서 그 냄새를 맡게 해갖고 가능하지 않을까요? 어, 그러면은 버섯 찾는 개 해갖고 또 올리면은 유튜브 조, 조회수 일억 명 되지. 버섯 잘 찾지. 그러면 이 하늘비 선생 또 노빵나지. 야, 그래, 좋아 좋아. 내가 개를 끌고 다니면서 개한테 싸리버섯 냄새, 송이 냄새, 능이 냄새 아주 주입을 시켜가지고 훈련을 시켜갖고 딱, 딱 일 년만 여유를 주세요, 저한테. 일 년 뒤에 그 개, 그 개를 내가 여기다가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 정말 찾는지 못 찾는지. 그 개머리가, 개대가리가, 아유, 개대가리 좀 거시기 한데? 버섯 찾는 개는 똑똑한 개인데 개대가리라 그러면 또 혼나. 개머리가, 개머리, 개머리라 그래야 되나? 개대갈림? 아, 참 힘드네. 한국말 힘들어, 힘들어. 발음도 새고. 우리 집 개를 다음부턴 산행을 시켜갖고 끌고 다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유튜브 구독자 수도 좀 늘리고, 제가 날마다 좀 제발 좀 눌러주세요. 아이고, 공짜니까 구독한다고 해서 이름이 구독이지, 구독 누른다고 해서 공짜인데 좀 눌러주세요 하고 손이 아주 이렇게 발이 되도록 빌었는데도, 야, 찔기셔. 안 누르셔. 데이터를 보니까 배꼽은 여기다 다 빼놓고 가시고도 어, 구독은 안 누르고 가시더라고. 데이터에 구십오 퍼센트 구독 안 한 사람, 오 퍼센트 구독자. 아, 제 시청 그게. 하긴 뭐 이제 유튜브 한지 이제 사 주차니 뭐 얼마나 들어오겠어요. 어우, 야, 저기 부엉이 방귀. 저 부엉이 방귀. 부엉이가 저기 앉아서 자다가 방귀를 뿡 하고 꼈다 그래서 부엉이 방구래요. 여기 부엉이가 앉아서 뜨는 건가? 아, 한, 한 삼백 년은 된 것 같은데? 이야, 뽕알도, 뽕알, 뽕알. 아, 이거 십구 금, 십구 금인데? 야, 어떻게 이, 아우, 뽕알이 하, 두, 아, 두 개래야지. 소 선생님 하나밖에 없어. 뽕알, 어우. 이야, 창피해. 창피해서 다리도 이렇게 꼬고 계셔서. 야, 뽕알은, 뽕알은 여기 있는데 대는 여기 있네. 더, 대는. 대를, 이야, 쭉 감아서 여자분들이 좋아하시겠네. 아주 건강해 보이셔갖고. 야, 저거 고자야, 고자. 뽕알이 하나밖에 없어. 두 개를 해야 되는데. 와, 부엉이 방귀도 있고 뭐. 예, 첫 번째 야산 포인트 꽝 끊겠습니다. 아주 엄청 더워요. 그래서 여기서 야한산에, 야한산? 야산. 어, 야산. 야산엔 아직 들러왔고, 그래서 목도 마르고 그래서 어, 물 좀 한 컵 먹고 갈게요. 어, 원래 이런 가방떼기, 이런 가방떼기는 안 갖고 다녔는데, 어, 요새 산에 다닌다고 그 마눌이 뭐 물이랑 이런 거 좀 챙겨줬어. 또 뭐 유튜브를 한다고 찍는다 그랬더니 그 잘나빠진 일거 하나 하는데 뭔 이렇게 또 챙겨주는지. 아, 한번 뭘 넣나. 야, 그 야산에 가갖고 요만큼만 따오라고 요거 하나 주셨네. 아, 배보는 큰 분이, 배보는 임신 구 개월이나 된 분이, 야, 버섯 따오라고는 요거를 하나 넣었어. 참, 저 푸른 봉다리 이건 또 뭐야? 어우, 그럼 그렇지. 배보가 이 정도는 돼야지. 아, 배가 임신 구 개월 정도 되면, 어우, 두 개 따오라고 두 개씩이나? 내가 두 군데를 간다 그랬더니 두 개를 넣었나 봐. 와, 드디어 물. 야, 물. 물하고 또 뭐, 뭐 이렇게 많이 넣었어. 이, 이 아줌마. 와, 이 먼저, 저 뭐야. 먼저 이거. 야, 가방을 정리도 안 했네. 먼저 그 저 쓰레기 주워온 거. 야, 맥주가 또 있는데? 아니, 뭐 맥주도 넣어놨나? 이 양반이 정말. 야, 나 술, 술이라고는 이거 하나 딱 하는데 뭔 맥주를 넣어놓으셨어. 산에 있는 맥주캔이 전부 내 건지 알잖아. 이건 또 뭐야? 내가 산에 다닐 때, 어, 초코파이까지 당 떨어지면 먹으라는 건가 본데? 산에 가서 돼지지, 아니, 돼지지 말고가 아니고, 산에 가서 당 떨어지면 쓰러지니까. 참, 물. 이것만 하나 누라 그랬지. 술을 왜 넣었어? 술을 넣으면 음주산행이 되는데, 음주산행 벌칙금. 어, 저는 술은 별로 안 하니까 술은 때려치고, 물. 아, 아, 강원도 삼다수. 강원도 삼다수. 아, 아, 저 초코파이를 멀어놔서 쓰레기 되게 도로 갖고 가야 되겠네. 아, 아, 도로 갖고 가야 돼. 저 두 번째, 두 번째 장소 가서, 아, 이거, 에이, 이것도 못 먹어. 두 번째 장소로 빨리 가보겠습니다. 야, 여러분, 야산. 야, 야산 와서 보는 첫 싸리버섯. 야, 봤죠? 야산에도 싸리버섯 나오는 거. 야, 야산 공략법. 님이, 그런데 야산에도, 아휴, 야산에도 뭐라 그랬더라? 이런 걸 조그만 싸리를 뭐, 먼저 생방송할 적에 누-, 어느 분이 그러던데 이런 걸 좁쌀이라 그러는가? 좁쌀? 좁쌀이? 좁쌀이? 줄싸리?
그래서 내가 좁쌀이 얘기 듣고 얼마나 웃긴지. 내가 보라싸리, 참싸리, 흰싸리, 붉은싸리, 덕싸리, 빗자루 싸리 이런 건 들어봤는데 좁쌀이는 그날 처음 들었어. 처음 들었는데 좁쌀이라 그러질 않았대. 저희 집사람 마눌, 마눌님이 그때도 들어와서 봤는데 좁쌀이라 그러질 않고 줄싸리라 그랬는데 왜 이렇게 자꾸 좁쌀이라 그랬냐고. 그래서 혼났어요. <laughs> 잘못 들어서. 야, 야산도 아직 좁쌀입니다. 좁쌀이. 야, 인증사, 인증. 제가 맞아요. 이거 다른 데서 퍼온 거 아니에요. 어, 야산도 아직 일주일 더 있어야 된다. 아, 아, 여기 또 있네, 또 있네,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야, 그 뒤에 있었는데 이렇게 여기. 야, 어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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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요, 이렇게, 이렇게. 야, 요건 좀 컸는데 이거를 이렇게 걷어주면 안 된다 그랬는데 또 어떤 분들은 걷어줘야 된대. 이거 가랑잎을. 가랑잎을 이렇게 덮은 거를 놔두면 누가 다니다가 밟으니까 <laughs> 이렇게, 이렇게 걷어줘야 이슬도 맞고 그래서 빨리 큰대요. 야, 요건 좀 큰데? 야, 요거 따갈까? 따다 애인 줘볼까? 야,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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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야.